이 정도 파워력으로면 충분히 귀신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. 먼저 첫 번째로 소환할 귀신은 토병기다. 피 여기가 어디지? 날 불러낸 자가 누구냐? 너다. 뭐야, 너 녀석이냐? 그래, 내가 널 소환했지. 그래, 날 소환하다니 매우 잘했다. 근데 조건이 뭐지? 조건은 바로 송아지를 죽여라. 뭐? 송아지? 그래, 송아지 놈이 내 코를 뺏으려다가 실패했거든. 네 코는 뭔가 특별한 게 있나? 아니, 없어. 그냥 내 심어 빠지거든. 에, 알겠다. 우선은 내가 잘 해보겠다. 그래, 부탁해. 송, 돼지 발사! 아! 뭐지? 어디로 날아간 거지? 음. 자, 우선 여기가 <coughs> 아, 여, 암튼 <coughs> 암튼 여기가 송아지 집인가? 아야, 뭐지? 뭐하고 있는 거지, 이 녀석들? 에, 에. 방 뭐가 있었나? 오, 미안하네, 물고기군.
저, 아, 저기요. 아니,
왜?
대장님,
왜?
팀장님, 아, 대, 아니, 치킨 나, 닭다리랑 날개는 남겨놔야죠.
왜?
근데 날개는 좀 심했잖아요. 왜 날개는 다 먹어요?
아니, 너는 푹푹 삶아 먹어야 돼. 니 다이어트 한다면서.
나 다이어트 포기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뚱뚱한 거 안 보여요?
<laughs> 그렇군.
전 갈게요. 아무튼.
너희들 동작 그만. 어디 저 녀석? 내 이름은 토명기다. 너희들을 죽이려고 왔지. <laughs> 토명기 파워!
영상 빰 때리기.
음, 간다! 송아지 박치기!
아, 영상 빰치.
어, 뭐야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나를 철벽으로 그래.
야, 빨리 구해와. 걔 빨리 꺼내와.
파도 타기.
걔 마지, 마지막으로 막 끝내야 될 게 있거든. 예, 예. 내가 쳐, 찌같이. 그러자고 마지막 못 찍는 게. 안 돼, 쟤, 안 돼, 몸이 뜨거워. 안 돼, 아야, 안 돼, 안 돼. 녀석을 없앴어. 잘했다, 물고기군. 앞으로 귀신이 나오면 없애자고.
응? 병코디였는데.
가자, 일로와. 한편, 한편 돼지쿠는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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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을 잘했다.
돼지컷.
어디 한번 상황 볼까?
지금
외쳤어, 이 멍청한 토명기놈아! 다음 이야기, 자간의 등장.
예고편.